노령화가 가속화되면서 노인 학대 사례가 늘고 있지만 가해자 대부분이 가족인 탓에 피해 노인들은 신고를 꺼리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경찰이 유월 한 달을 노인학대 집중 신고 기간으로 정하고 주변인들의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권윤수 기자입니다.
팔십 대인 이 할머니는 알코올 중독자인 오십 대 아들로부터 상습 폭행에 시달렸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경찰에 신고해 폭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고 아들은 알코올 중독 전문 병원으로 보내졌습니다. 노인 학대의 절반 정도는 가해자가 자녀이고 나머지 절반은 부부 사이에서 벌어집니다. 대구 지역 노인 학대 신고는 이천십사 년 약 이백구십 건, 이천십오 년 삼백이십 건 등으로 노령화가 지속되면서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보건복지부의 노인 실태조사에서 학대 경험률이 십 퍼센트 정도로 나왔지만 신고율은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가 웬만한 건 참습니다. 내가 이렇게 당하다 가면 되지 자식 앞길을 망친다 이런 생각들이 강하거든요.
대구지방경찰청은 유월 한 달을 노인학대 집중 신고기간으로 정하고 노인학대가 발견되면 적극적으로 수사해 엄중히 처벌하기로 했습니다. 피해 노인 대부분이 우울증에 자살 충동까지 느끼는 경우가 많아 학대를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피해가 커지기 전에 경찰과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에서도 적극적인 관심과 신고를 당부드립니다.
경찰은 학대 예방 경찰관이 나서서 사후 모니터링을 계속하고 법률적, 경제적 지원 등 피해 회복에도 힘쓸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